영탁, 결혼 서두르라는 압박에 시달려 첫사랑은 고등학교 여자친구였다. 감춰졌던 청춘의 로맨스와 현재의 연애 상황까지 단독 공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팔 일. 결혼은 아직 멀었어요. 하지만 누군가가 마음속 깊은 곳에 남아있다면 어떡하죠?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가수 영탁이 뜻밖의 발언으로 팬들을 술렁이게 만들었다. 방송 말미에 결혼 이야기가 언급되자 영탁은 평소와 달리 진지한 눈빛으로 과거를 회상하며 첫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조심스레 꺼냈다. 그의 입에서 흘러나온 첫사랑의 정체는 놀랍게도 고등학교 시절의 여자친구였다. 그녀와의 추억, 지금도 생생해요. 영탁의 목소리에는 지나간 시간을 회상하는 듯한 아련한 떨림이 담겨 있었다. 어린 시절, 경상북도 안동의 한 고등학교에서 우연히 마주친 그녀는 그의 평범했던 일상에 잔잔한 파동을 일으켰다. 장난기 많고 유쾌했던 소년 영탁은 음악이라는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뜨며 친구들과 함께 밴드를 만들었고 무대에 서는 꿈을 키워나갔다. 그런데 늘 무대 아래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조용히 박수를 보내던 소녀가 있었다. 바로 그녀였다. 그녀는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마음만큼은 따뜻하고 깊은 사람이었다. 남들보다 먼저 영탁의 가능성을 알아보았고 누구보다 열렬히 그의 노래를 응원해주던 단 한 사람이었다. 학창시절, 비 오는 날이면 두 사람은 작은 우산 하나를 나눠 쓰며 어깨를 맞댄 채 집으로 돌아가곤 했다. 길 위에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마저 그들에겐 음악처럼 들렸다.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는 그 순간들. 영탁은 지금도 그 감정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다. 그러나 졸업과 동시에 두 사람은 각자의 길을 걸어야 했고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연락도 끊기게 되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었다. 그저 시간의 흐름이 그들을 다른 방향으로 이끌었을 뿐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탁은 그 시절 그녀와 함께했던 모든 장면을 마음속 깊은 곳에 조심스레 간직해왔다. 그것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오늘의 자신을 만든 가장 순수하고 소중한 기억이었기 때문이다. 결혼, 너무 많은 사람이 재촉해요. 언제부턴가 영탁의 일상에는 결혼이라는 단어가 자연스레 따라붙기 시작했다. 조용한 식사 자리에서도, 분주한 방송 대기실에서도, 심지어는 팬들의 손편지 속에도 이젠 좋은 사람 만나 안정적인 가정을 꾸릴 때가 아니냐는 말들이 빠지지 않는다. 그의 곁에는 늘 따뜻한 시선과 기대가 가득하지만 그 기대는 때때로 보이지 않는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한다. 가족은 그가 외로울까 걱정하고 팬들은 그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란다. 방송 관계자들은 새로운 이야기와 설렘을 기대하며 소개팅을 권유하기도 한다. 사랑받는 만큼 결혼은 이제 개인적인 선택을 넘어 하나의 사회적 이벤트처럼 여겨지게 됐다. 그러나 정작 그 당사자인 영탁은 말없이 고개를 젓는 날이 더 많아졌다. 그는 왜 그토록 신중할까? 단순한 타이밍의 문제가 아니라 어쩌면 마음의 문을 닫은 채 아직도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른다. 사람이 많을수록 더 외로워질 때가 있죠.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걸 나이가 들수록 깨달아요.
이 짧은 한마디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뒤에 숨겨진 그의 고요한 외로움과 깊은 내면의 진심을 드러낸다. 수많은 사람들의 응원과 관심 속에서도 그는 스스로가 선택한 진짜 사랑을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끝에 아직도 고등학교 시절 첫사랑의 미소가 흐릿하게 남아있는 건 아닐까? 혹시 지금 그가 망설이고 있는 이유는 그녀와의 추억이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은 아닐까? 지나간 시간이 선명한 감정으로 남아있다면 새로운 사랑은 시작되기조차 어려운 법이다. 첫사랑과 다시 연락했을까? 수많은 질문 중에서도 대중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단 하나다. 그렇게 오랫동안 마음속에 간직했던 그녀와 과연 다시 연락이 닿은 적은 있었을까? 그녀와 다시 연락을 한 적이 있나요? 조심스레 건네진 이 질문에 영탁은 짧지만 의미심장한 답변을 남겼다. 몇 년 전 우연히 그녀의 소식을 들은 적은 있어요. 결혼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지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단 몇 마디에 불과했지만 그 속엔 수많은 감정이 응축되어 있었다. 말끝에 맺힌 여운, 눈가에 스친 미묘한 표정은 오히려 그 이상의 진심을 전하고 있었다. 그가 그녀의 소식을 우연히 들었다는 말 속엔 어쩌면 수차례 그 이름을 검색하고 조심스럽게 지인을 통해 근황을 확인했던 시간이 숨어 있었는지도 모른다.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누군가는 아직 마음에 남아있는 거 아니냐 며 그의 숨겨진 감정을 읽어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지나간 사랑은 추억으로 남기는 게 가장 아름답다 며 현실적인 시선을 더했다. 그러나 분명한 건 그 누구도 그의 감정을 쉽게 판단할 수 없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첫사랑은 단순한 인연을 넘어 한 사람의 내면을 오래도록 지배하는 특별한 감정이기 때문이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그 시절 느꼈던 떨림과 설렘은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 선명히 살아있다. 그리고 그 기억이 지워지지 않는 한 그는 계속해서 그녀라는 이름의 여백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셈이다. 지금 그녀는 어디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혹시 이 인터뷰를 보고 잠시라도 지난 기억을 떠올리고 있진 않을까? 현재 연애 상태는? 이제 모두가 궁금해하는 순간이 찾아왔다. 세월이 흐른 지금 영탁의 마음속에는 과연 누가 자리하고 있을까? 이 질문에 그는 잠시 웃으며 생각에 잠긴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리고는 담담하면서도 의미심장한 목소리로 말했다. 아직은 나만의 사람을 찾고 있는 중이에요. 너무 많은 기대와 시선이 부담스러울 때도 있지만 좋은 사람을 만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지 않을까요? 그의 대답은 짧지만 그 안에는 진심과 고뇌가 녹아 있었다. 무수한 스포트라이트 아래 살아온 시간 속에서 그는 늘 사람들의 관심 속에 있었고 그 관심은 때로 따뜻했지만 때로는 숨 쉴 틈조차 허락하지 않았다. 그래서일까? 사랑이라는 감정조차 조심스러워진 그는 누군가를 향한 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다. 실제로 그의 주변에는 여전히 많은 여성 팬들과 열렬한 지지자들이 존재한다. 때때로 동료 여성 연예인들과의 친분이 오해로 이어져 썸 루머가 흘러나오기도 했지만 그는 그 어느 하나에 대해서도 확정적으로 고개를 끄덕인 적이 없었다.
그의 단호한 침묵은 오히려 더 많은 궁금증을 자아냈고 사람들은 그 미묘한 거리감 속에서 더 깊은 감정을 상상하게 되었다. 어쩌면 지금의 영탁은 누군가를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마음을 줄 수 있을 만큼의 확신과 용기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른다. 사랑은 타이밍이라고 하지만 그에게는 더 중요한 게 있다. 바로 그 사랑이 진짜일 수 있느냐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이 수많은 시선 속에서도 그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줄 수 있는 사람이냐는 것이다. 그렇기에 아직 그의 옆이 비어있다는 사실은 결코 외로움의 결과가 아닌 신중함의 표현일 수 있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언젠가 가장 따뜻한 방식으로 채워질 것이다. 여전히 무대가 첫사랑인 남자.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 시절의 감정이 되살아나요. 그게 제 노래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이유인 것 같아요. 영탁의 이 한마디는 단순한 고백을 넘어 그가 음악을 대하는 깊은 마음과 지나온 시간의 흔적을 담고 있다. 수많은 스포트라이트를 지나고 크고 작은 무대를 밟아온 지금까지도 그는 여전히 무대 위에서 가장 진솔한 자신으로 존재한다. 화려한 조명과 함성 속에서도 그의 목소리는 늘 한결같이 따뜻하고 담백하다. 그 이유는 아마도 그의 노래 안에는 단순한 기술이나 감정이 아닌 기억 그 자체가 녹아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의 음악에는 그 시절 우산 하나를 나눠 쓰며 걸었던 빗속 거리, 교복 너머로 스친 눈빛, 그리고 첫사랑을 향한 조심스럽고 순수한 마음이 보이지 않는 선율처럼 흐르고 있다. 영탁은 그것을 굳이 설명하지 않는다. 그는 그저 무대에 올라 그때 느꼈던 감정 그대로를 담아 노래할 뿐이다. 그리고 그 감정은 마치 타임캡슐처럼 수십 년을 지나도 변하지 않은 채 관객들의 가슴속에 닿는다. 어쩌면 그의 첫사랑은 단순한 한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 그것은 노래를 처음 사랑하게 된 순간, 누군가를 위해 처음 노래를 불렀던 기억, 그리고 무대라는 공간에 처음 심장을 맡겼던 떨림일 수 있다. 그렇게 보면 영탁에게 첫사랑은 곧 음악 그 자체이며 무대는 그 사랑을 다시 만나는 유일한 장소인 셈이다. 그래서일까, 무대 위의 영탁은 항상 진심이고 그 진심은 듣는 이의 마음을 흔든다. 아직 그의 사랑이 완성되지 않았다고 해도 괜찮다. 그는 이미 무대 위에서 매 순간 가장 순수한 사랑을 노래하고 있으니까. 팬들 반응은? 기사가 공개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말 그대로 들썩였다. 짧지만 강렬한 첫사랑의 서사, 그리고 영탁의 진심 어린 인터뷰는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다. 첫사랑 이야기 너무 설렌다. 진짜 드라마 한 편 보는 줄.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며 현실보다 더 현실 같은 이 이야기에 빠져들었고, 영탁 오빠, 결혼은 천천히 해요. 지금 모습이 제일 좋아요. 라며 그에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빛나고 있다고 응원하는 팬들도 있었다.
또 다른 팬은 그녀가 이 기사를 본다면 어떤 기분일까? 라는 짧은 문장으로 감춰진 감정의 파도를 건드렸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다시 만난다면 로맨스 소설 한 편 나오는 거 아님? 이라는 댓글은 수많은 좋아요와 함께 팬들의 상상력을 자극했다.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흥미를 넘어 공감과 지지, 그리고 진심 어린 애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들은 영탁이 과거의 아름다웠던 감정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다는 사실에 가슴 설레면서도 그가 앞으로 마주할 사랑이 또 다른 이야기의 시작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었다. 어쩌면 그가 꺼낸 첫사랑의 기억은 단순한 연예인의 개인사가 아니라 누구나 마음속에 한 번쯤 간직하고 있는 그때 그 시절 위 감정을 대변했기 때문일 것이다. 그래서 팬들은 영탁의 이야기 속에서 자신을 발견하고 그의 여정에 자연스럽게 동행하게 된다. 영탁의 첫사랑은 어쩌면 이제는 되돌릴 수 없는 과거일지 모른다. 그러나 그 추억은 단순히 지나간 시간이 아닌 그의 삶을 조용히 이끌어온 감정의 나침반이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늘 담담하게 노래하지만 그 노래 속에는 아무도 모르게 간직해온 하나의 이름, 하나의 계절, 하나의 감정이 숨쉬고 있다. 사람들은 흔히 첫사랑을 잊는다고 말하지만 영탁의 이야기를 들은 이들은 알게 된다. 어떤 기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형태를 바꾼 채 마음속 어딘가에 머물며 우리의 오늘을 만든다는 것을. 그래서일까? 지금 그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음마다 들리는 떨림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삶의 흔적 그 자체처럼 느껴진다. 그는 지금 다시 사랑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이미 무대 위에서 사랑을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 대상이 사람이든 기억이든 혹은 음악 그 자체든 말이다. 분명한 건 그의 노래가 누군가의 가슴에 닿는 순간마다 사랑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이다. 과연 영탁은 진짜 사랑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이 질문의 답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밝혀지겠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영탁의 노래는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첫사랑의 멜로디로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 그 멜로디는 잊혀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형태 아닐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